실제로 한번 보는 것만큼 확실한 것은 없겠죠. 정말 어렵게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상가 잔여 호실을 소개드리면서 한번 보여드렸었던 현장입니다. 바로 가산 SK V1 AP타워인데요. 정말 어렵게 현장 관계자분을 통해서 한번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한번 보는 것만큼 확실한 것은 없겠죠. 그때 보여드렸었던 상가에 대해서 지금부터 영상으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개공지에 서서 건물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담아보았는데요. 주출입구와 선큰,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등이 보입니다. 바로 선큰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지식산업센터들보다 훨씬 크게 설계가 된 점이 눈에 띕니다. 이번에는 주출입구 바로 앞에 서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대룡 십팔 차와 이십 차가 바로 앞에 보입니다. 또한 건물 바로 앞에는 횡단보도도 있어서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엔 주차장 진출입구 쪽으로 와보았는데요. 이쪽에 있는 상가들은 차 타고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홍보는 확실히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건물 오른쪽으로 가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층으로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조금만 걸어가면 이렇게 바로 상가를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호실이 이백이십삼 호와 이백이십사 호, 왼쪽에 있는 호실이 이백이십이 호와 이백이십오 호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화단과 넓은 데크가 있어서 상가 운영하실 때 거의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백이십삼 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용 삼십사 평답게 탁 트인 느낌이었습니다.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단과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조금만 걸어가면 조금 전에 올라왔던 계단이 보입니다. 다음은 이 층 내부로 들어와서 내려다본 로비의 모습입니다.
이번에 보시는 호실은 이백십육 호와 이백십칠 호인데요. 각각 전용 십오 평짜리 호실입니다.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 한 대씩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백십팔 호와 이백십구 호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십구 호의 모습입니다. 전용 삼십 평 정도 되는 호실입니다. 역시나 에어컨은 두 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백이십일 호 앞에 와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복도는 이렇게 생각보다 널찍하게 있고요. 이 층으로 바로 올라오는 계단과 공개공지의 모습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난간에서 앞에 있는 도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시쯤 찍은 영상인데 확실히 업무 시간이라 그런지 차가 없는 모습입니다. 가산 이 차 SK V1 AP타워는 입주가 시작되면 달라질 분위기가 기대되는 현장입니다.
지금까지 AP타워 현장에 대한 영상을 한번 같이 보셨는데요. 곧 추석이 지나고 나면 입주 지정기간도 시작이 된다고 하니 훨씬 더 활발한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가의 모습만 담아드렸지만 입주 지정기간이 시작되기 전에 저희가 찍어왔던 건물 전체적인 현장의 모습들도 추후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산 이 차 SK V1 AP타워 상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영상과 구해줘오피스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이었습니다.